어제 과음으로 늦잠을 잔 이 씨는 겨우 회사에 출근했습니다. 하지만 사무실 문을 열자마자 그는 충격에 빠졌죠. 탁자 위엔 술병과 맥주캔이 흩어져 있고 휴지가 여기저기 널려 있었습니다. 사장님은 분노하며 범인을 꼭 찾아내겠다고 선언했고 직원들은 모두 발뺌하기 바빴죠. 분명 회식 후 모두 집에 갔는데 누군가 다시 돌아와 술판을 벌인 게 분명했죠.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과연 범인은 어떻게 찾아낼 수 있을까요? 여기서 명탐정 다우진이의 등장이 필요합니다. 다우진이는 꼼꼼하게 현장을 조사하며 과학적인 수사 방법을 꺼냅니다. 사건의 핵심은 바로 DNA 증거를 찾는 것인데 평범해 보이는 맥주캔과 휴지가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. 첫 번째 단서, 맥주캔입니다. 맥주를 마신 사람의 타액이 캔에 묻었을 수 있으니 이를 수거해 DNA 검사를 진행하죠. 이렇게 얻은 DNA 프로필로 용의자를 특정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단서는 휴지입니다. 휴지에는 타액, 전객, 혈액 등 다양한 체액이 묻어 있을 수 있는데 이 체액들은 DNA 분석의 핵심 자료가 됩니다. 먼저 어떤 체액이 묻었는지 확인한 뒤 DNA를 추출해 용의자와 비교하면 범인을 가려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전객이 묻어 있다면 DNA로 성별까지 확인할 수 있죠. 이처럼 평범한 물건에서도 과학적인 방법으로 결정적 증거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명탐정 다우진이의 과학수사로 사무실을 엉망으로 만든 범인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. 맥주캔에서 타액 DNA를, 휴지에서 체액 DNA를 분석해 용의자를 좁혀갔죠. 결국 DNA 프로필 비교를 통해 정확하게 범인을 특정할 수 있었고 사장님도 만족했습니다. 사무실은 다시 깨끗해졌고 모두 한시름 놓았답니다. 이번 사건을 통해 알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. 작은 단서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맥주캔과 휴지 같은 평범한 물건이 사건 해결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DNA 분석은 명탐정의 든든한 조력자라는 점도 잊지 마세요. 여러분 주변에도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가 있다면 다우진이처럼 꼼꼼히 단서를 찾아보세요. 범인은 반드시 꼬리를 드러내기 마련입니다. 다우진유전자연구소.